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혼자서는 절대로 이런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합니다. 대응 방법을 알아야 하고 매수 매도 타점 아셔야 하는 거예요. 네, 반갑습니다. 현생주식왕 양팀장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금양과 에코프로 주주님들 오늘 7월 27일 두 종목 다 크게 하락 나왔는데 무서우신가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저 양팀장은 추가적으로 매수 타이밍 줘서 고마워하고 있고, 제가 분명히 조정은 한두 번쯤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맘 편하게 대응해 드리는 대로 따라와 주시기만 하시면 되고요. 아마 지금 유튜브만 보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눈물 흘리며 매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죠. 이래서 제가 공부방 들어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공부방 분들은 제가 다 대응해드리고 있고 오히려 저와 같은 마음으로 조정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혼자서는 절대로 이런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합니다. 대응 방법을 알아야 하고 매수 매도 타점 아셔야 하는 거예요. 금양과 에코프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궁금하시면 하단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공부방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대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돈 벌고 싶고 간절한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무조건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